재능부자, 끼부자, 우리들의 귀염둥이 혁두 권혁수 씨 오셨습니다.
혁두! 권혁수다!
Welcome! 여러분의 귀염둥이 바이타민 혁수예요? <laughs>
아, 멘트가 간결해졌네요.
네, 간결해졌어요.
예, 예.
사실 혁수 씨는 너무 의미 있는 출연자입니다. 왜냐면 저희 영수증 최다 출연자예요.
어. 맞아, 최다 출연자예요.
어, 제가요?
예.
네.
와.
오늘이 벌써 세 번째죠?
벌써 지금 오늘 삼 회차 출연자잖아요.
네. 어, 시즌별로 제가 다 나온 거네요?
네.
맞아요, 맞아요.
아.
다 나왔어요.
맞네.
그렇습니다.
그러네. 귀한 분이세요. 어.
제 기억에 의하면 그때 좀 혼구녕이 많이 났죠?
<laughs>
그 사이에 어떻게 좀 돈 좀 모으셨는지, 구체적으로 저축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.
네. 요즘 뭐 펀드,
그쵸?
음, 펀드 많이 하죠.
뭐, 뭐,
주식.
그렇죠.
네, 재테크, 재테크요.
적금, 주식,
응, 응.
어.
어, 아직은 하나도 없습니다. 아직은.
아.
아유, 또
네.
아직은, 아직은 없고, 아직은
혼나야 되겠네,
아니, 그래도
없고.
오늘.
조금 수입이 조금 있을 텐데 좀 많이 좀.
그나마, 그나마 청약을 유일하게 제가 삼만 원께.
어, 아, 청약 있구나. 어. 너 잘 나왔다, 오늘. <laughs> 진짜.
이야.
그게 관심이,
너 오늘 잘 나왔다, 진짜.
저기, 권혁수 씨.
관심이 오늘 혹시 생기지 않을까 해서.
권혁수 씨, 우리가 멘트하는 동안 나가서 회초리 좀 끊어와.
아, 그러니까 너무 재능 믿고 돈을 안 모으는 것 같긴 한데
맞아요.
재능 부자.
예.
솔직히 너무 재능이 뛰어나긴 해요.
음.
예.
영수증에서 돈 모으러 달려가. 돈을 모은다라기보다는 그냥 오랜만에 영수증을 나오니까 당장 진행시켜.
권혁수 씨의 금전적인 목표부터 한번 살펴보죠.
이름 권혁수, 데뷔 십 년 차 배우 겸 성대모사 엔터테이너.
음.
목표가 있습니다. 한강뷰 집 사는 지난 목표는 철회를 하고 아, 철회?
어.
일단.
우선 전셋집이라도 이사가고 싶어요.
아, 그래, 그래. 이렇게 시작하는 거죠,
네.
목표가 좀 내려왔네요, 그죠?
사실은 다. 네, 현실적으로, 현실적으로.
제가,
자, 과연 권혁수 씨가 몇 년 이내에 삼만 원씩 모아서 전셋집으로 이사를 갈 수 있을지.
음.
네.